안녕하세요. 주부의 집밥 요리입니다. 이 보시다시피 메주를 가지고 왔어요. 이제 정월달이고 해서 된장을 한번 담아 보려고요. 정월달에 담은 된장이 맛있다고 하잖아요. 너무 날씨가 너무 더워지면 된장 맛이 떨어진다고 해요. 그래서 매년 담아 먹는데 또 올해도 담아 보려고 합니다. 메주는 콩 팔 킬로그램를 이제 메주를 써서 이렇게 네 장이 나왔, 나와서 네 장을 이제 보내왔어요. 주문을 했는데 국산콩으로 해서 그렇게 보내왔는데 이게 메주가 여기 하나를 제가 갈라봤거든요. 이렇게 깨끗하게 씻은 메주를 채반에다가 널어서 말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바깥에 바람도 잘 통하고 햇빛도 비치는 그런 곳에 며칠 동안 바짝 말려서 된장을 담을 겁니다. 된장 담으려고 이 단지를 이제 뜨거운 물에다가 물을 펄펄 끓여서 한번 이렇게 튀겨냅니다. 아, 지금부터 이제 된장을 담는 과정에서요, 이 소금물을 이제 만들 거거든요. 보통 이 메주를 담을 때 메주 한 마리에 물 십육, 십육 리터에 소금 한 사, 사 킬로그램를 넣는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는 이 메주를 세 장을 담을 거거든요. 한 마리에 네 장이 나왔는데 한 장은 막장 담으려고 빼놓고 세 장을 이제 담을 거거든요. 그래서 세 장이 한 사 점 팔 킬로그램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비율로 따지면 물을 한 십이 리터 넣으면 될 것 같아서 물 이제 십이 리터를 이 생수병 그걸 여섯 개를 여기다가 부었어요. 십이 리터에 소금은 이제 삼 킬로그램를 이제 넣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소금이 이제 간수를 뺀 소금인데요.
간수를 뺀 소금, 신한 소금이라고 천일염 이걸 이제 여기다 넣겠습니다. 그래서 아유, 다 들어갔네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녹게, 소금이 녹아야 되니까 이렇게 저어줍니다. 그래서 이걸 다 녹여서 이제 하루 동안 가라앉혀야 되거든요. 가라앉히면 뭐 이렇게 불순물 같은 게 이게 뜨거나 가라앉거든요. 그럼 그걸
이렇게 해서 메주를 소금물에다가 담그고 이게 뜨지 않게, 메주가 뜨지 않게 이렇게 나물로 이렇게, 이렇게 눌러놨습니다. 숯도 정화작용하기 위해서 숯도 넣어, 넣어주고 대추도 달고 맛있으라고 넣어주고요. 이게 단지가 좀 큰 것 같죠? 이게 메주를 한 장을 막장 담는다고 빼놔서 약간 좀 헐렁한 것 같습니다, 단지가. 그래서 물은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사십오 일이나 오십 일 지나서 이제 숙성이 되겠죠. 숙성되면 이제 간장과 된장을 분리해서 된장을 치대서 단지에 다시 넣고 숙성시키고, 간장은 달여서 또 단지에 넣고 발효를 시켜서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잘 발효될 수 있도록 환기도 시켜주고 또 햇빛이 들면 햇빛도 쐬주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